여름별미 쑥떡국 요리입니다. 재미나게 봐주세요. 오늘은 점심은 뭘 할까 고민을 하다가 떡국을 하기로 했습니다. 쑥떡 떡국입니다. 쑥떡 떡국. 재료부터 소개할게요. 이게 쑥떡 가래를 만들어 가지고 썰어 가지고 말라 가지고 냉동실에 보관했던 겁니다. 그래가지고 상당히 쑥을 가지고 떡국을 만들었습니다. 이 쑥떡 물에 좀 불어놨고요. 이거는 쑥떡국 가래인데 나중에 이제 얼어놨다가 녹으면은 나중에 썰어 가지고 떡볶이 해 먹으면 상당히 맛있어요. 간식용으로 떡볶이 하려고 내놨습니다. 떡국은 이 계란을 풀어 넣으면은 <clears throat> 좀 탁해서 안 좋고 계란을 후라이를 해가지고, 옛날에 우리 촌에서는 설날 이거 계란을 그냥 풀어서 안 넣고 계란을 후라이를 해서 넣습니다. 자, 소금을 좀 넣고, 자, 소금 넣고, 조금 넣었어. 소금 넣고, 보통 떡국은 뭐 탁하게 좀 해 먹는 사람도 있고, 우리 전에 옛날에 어머님들은 그냥 물에다가 떡국을 끓였어요. 옛날에 해 먹을 때는 떡국 할 때에는 닭간장 만들어 가지고 떡국에 넣어 먹고 했는데, 요즘은 닭을 잘 안 넣고 소고기를 많이 넣는데, 닭을 넣어도 상당히 맛이 있습니다. 아직 불이 좀 덜 달았네요. 불어야 이 향이 쑥향이 나면서 정말 맛있습니다. 아마 이렇게 쑥떡을 가지고 이렇게 떡국가래를 해가지고 해 먹는 건 아마 없을 거예요. 제가 이거 특이하게 좀 개발을 한 건데, <clears throat> 자, 일단 밑반찬부터 들어갈 양념 재료부터 먼저 만들어 놓고 하겠습니다. 자, 됐어요. 이렇게.
오케이. 됐어. 이제는 고기를 좀 볶겠습니다. 고기를 볶아가지고 식용 조금만 넣고. 자, 이 보통 소고기를 넣는데, 소고기를 볶겠습니다. 소고기고, 이거는 뭐냐면은 돼지고기입니다. 돼지고기. 먹고 집에 조금 남아가지고 돼지고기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소고기를 다 익을 때까지 기름에 약간 좀 볶아주면 됩니다. 다 익을 동안에 좀 끓이고, 크다. 계란을 좀 끓이고. 이 정도. 아, 뜨거워. 떡국에 돼지고기 처음 넣어보는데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. 떡국에는 소고기 아니면 닭고기. 옛날에는 소고기 없을 때는 명절날 소고기가 귀할 때 명절날 닭을 잡아가지고 닭 장조림을 해서 그 장조림을 떡국에 넣어가지고 이렇게 먹었는데, 요즘은 대부분 소고기를 많이 넣습니다. 소고기를 많이 넣는데, 이번에는 소고기하고 돼지고기를 같이 넣어가지고 이 기름에 싹 좀 볶아가지고 해야 구수한 맛이 나겠죠. 자, 그 다음에 육수 들어갑니다. 육수 일단 놔놓고, 자, 육수입니다. 이거는 새우, 양파, 석이버섯, 표고버섯, 다시마 이래가 육수를 낸 겁니다. 자, 이걸 먼저 좀 마저 썰어야지. 보통 우리 경상도 사람들은 계란을 풀어가지고 안 넣고 이렇게 후라이를 해서 위에 얹어가지고 먹습니다.
다 됐어요. 맛있겠죠? 좀 녹았나? 아, 그래도 아직 좀 딱딱한데. 이제 떡국을 넣겠습니다. 물이 끓기 시작합니다. 쑥떡가래. 이 보고 이 봄에 <clears throat> 4월달에 쑥을 캐가지고 떡국가를 빼와서 썰기 좋을 만큼 됐을 때 건조기에 말랍니다. 건조기에 푹 말라서 냉동실에 급냉동 시키면은 향이 그대로 살아납니다. 쑥떡국가래를 썰어 가지고 떡볶이 해 먹어도 엄청 향이 좋으면서 떡볶이 오뎅 넣고 뭐 다른 잡다한 거 좀 넣어 가지고 같이 먹으면은 맛이 납니다. 자, 계속 저어줘야 됩니다. 그러면 안 저어주면은 바닥에 달라붙습니다. 양념은 뭐 옛날에 했던 가라가 있어 가지고 대충대충 합니다. 자, 좀 간이 안 맞으면은 소금을 좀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. 소금 가지고 맞나? 아, 많으면 안 되고. 됐어, 됐어. 그렇지. 자, 이제 끓기 시작합니다. 한 5봉지 만들어 놨는데, 이 참, 먹고 싶을 때 한번 해 먹으면은 좋아요. 이게 제가 봄에 쑥을 캐 와서 쑥떡을 만든 겁니다. 만든 건데, 떡국가래인데, 일반 떡국가래하고는 맛이 천지 차이입니다. 다음에 한번 봄에 쑥 해가지고 한번 만들어 가지고 먹어보세요. 쑥향이 이제 냄새가 납니다. 잘 안 나와요. 또 한번 팍 나와가지고.
이 음식을 자주 하다 보면 대충 넣으면 어느 정도 강도가 나오는지 알 수가 있어요. 자, 이제는 고기를 넣겠습니다. 고기를 소고기도 넣고 돼지고기도 넣고. 아, 돼지고기를 좀 넣었는데 이 맛이 소고기만 맛도 날랑가 모르겠어요. 고기도 많이 넣어야 맛있겠죠. 이것도 많이 넣었나? 제 손이 저울입니다. 저울. 제 손이 저울이라서, 아 뜨거라. 손이 저울이라 자꾸 저어줘야 이 밑에 안 달라붙습니다. 그래서 뭐 좀 덜어보면 돼. 한번 보세요. 아, 이 쑥떡가래, 쑥떡가래. 여름 보양식. 한번 봅시다. 간을 다 봅시다. 됐어, 됐어. 떡국이 익었는지 봐야지. 떡국이 익었는지. 쫄깃쫄깃 좋아요. 조금만 더 끓이면 되겠다. 자, 이제 푸겠습니다. 보기만 해도 맛있겠죠? 자, 육수를 잘 내야 돼, 육수를. 딱 둘이 먹으면 되겠습니다. 둘이. 이제 먹고, 자. 아, 딱 한 그릇 나온다. 나중에 더 먹고. 여기다가 뭘 넣느냐? 자, 이거 양념한 계란도 넣고요. 계란 다 넣어볼까? 아, 많다. 그 다음에 김도 좀 썰어 넣고, 김도 좀 썰어 넣고, 이 참기름도 좀 넣으면 되는데 참기름 좀 넣을까? 참기름 안 넣어도 맛있어요.
자, 오늘 점심은 쑥떡국가래입니다. 쑥떡국가래. <clears throat> 파도 좀 넣고. 오케이. 구수한 향을 위해서 참기름도 조금 넣읍시다. 참기름. 아, 많다. 아, 이 항상 너무 많아요. 참기름 좀. 자, 쑥떡국가래 완성됐습니다.
쑥향 좋네.
쑥향 좋지? 돼지고기 넣으니까 훨씬 낫네. 다음에 이제 할 때는 돼지고기만 넣자.
무슨 국밥 같네, 국밥.
이거를 고기하고 같이 잘 먹어. 이 10,000원은 받아야 되겠다. 쑥향이 여름 보양식이다. 간도 잘 됐고.